밥 먹고 머리 잘라줄게. 아, 머리가 아니고 머리카락.
그걸 왜 이제 얘기해? 오해하게 한 네 잘못이네. 결혼하러 갚아.
음. 어떻게 하신 거지?
어? 너무 멋있는데?
아유, 정말. 미쳤어.
네 인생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지옥이었잖아.
음. 아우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맛있. 네가 네가 뭘 알아.
적어도
내가 죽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.
여자랑 알콩달콩 즐겁게 사는 건 시시한가 보지?
그렇다는 증거 있습니까?
나 씨발 매번 너 때문에 친구를 잃었어. 네 그 싼티나는 남자 욕심 때문에.
밥 먹자.
지, 지금요?
마음 내킬 때 먹자며. 나 지금 내키는데?
우리 엄마 반했나 보다.
근데 안 졸려?
이젠 나도 마음 편해지고 싶어요. 그러니까 미워하세요, 이제.
나한테 왜 이러는데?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이번에 또 들어갔다 나오면 그땐 자기 죽여버릴 거야. 출소 기념으로 두부조림하려고. 아, 맞다. 날 배신하고 신고한 대가. 안에서 미용기술 배워왔어. 밥 먹고 머리 잘라줄게. 아, 머리가 아니고 머리카락. 내가 헤어지자 말했, 말랬잖아. 내가 원하는 건 자기 하나뿐이야. 근데 자기는 왜 자꾸 헤어지자 그러는 거야? 내가 헤어지자 말했, 말랬잖아. 왜 자꾸 날 무시해?
그 시절 나를 좋아했었잖아. 결혼하자. 내가 잘해줄게.
저 대표님 안 좋아했는데 왜 자꾸 좋아했다고 그래요?
안 좋아했어?
네.
야, 그걸 왜 이제 얘기해? 야, 오해하게 한 네 잘못이네. 결혼하러 갚아.
왜 답답했는지 알겠다. 보고 싶은 거였어.
나도 보고 싶었어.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내가. 미술관에 걸어준다면 최선을 다해서 빠릿빠릿하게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시험의 과제에 대표님 그림까지 겹쳐서요. 제가 다 잘하고 싶거든요.
내 그림 넣는 걸 네 과제 탓으로 돌린다.
공감 능력이 되게 쓰레기신 것 같아요.
쓰레기? 분리수거 되는 쓰레기야? 나 그거 좀 중요한데.
지구를 되게 사랑하시나 봐요.
내가 사는 곳인데 잘 가꾸고 아껴줘야지.
북극곰 후원도 하실 기세네.
응, 하고 있어. 돌고래도. 너도 해.
아유, 귀여워.
애인이랑 헤어지기라도 했나?
어떻게 알아요? 남자친구한테 차였어요, 저.
잘 됐네.
뭐요?
더 좋은 남자 만날 기회가 생긴 거니까.
괜찮아요? 오른팔 빠진 것 같아요.
팔이요? 어이구. 아! 잠깐, 저기요. 잠깐, 저, 저. 아, 이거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? 괜히 잘못 건드려가지고요?
잠깐만 참아봐요.
아! 어떻게 하신 거지?
가까이서 보니까 이쁘네요. 코트가.
어, 너무 멋있어. 어떡해. 잠은 이쪽에서 주무시면 돼요. 연하방이거든요. 어떡해요. 진짜 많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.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돼요. 저한테. 제 방은 여기. 아, 그러니까 왜 사람이 그렇게 생겨먹었냐고. 싱숭생숭하게.
왜 저렇게 얼굴을 보나 몰라?
언니 너무 얼굴 안 봤어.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야, 나도 깜짝 놀랐어. 웬일이야? 야, 야, 너 꿈도 꾸지 마. 어?
너무 멋있는데?
아유, 정말. 미쳤어. 아우, 기자.
아, 저, 아, 진짜 이게 뭐야. 이랬는데 뭐가 이리 없고 진짜. 아, 어쩌겠어요. 연봉은 박하지만 철령 씨 상처받는 건 내가 싫고. 그래도 결혼하면 여기서 사는 거죠? 아직 모아두신 건 많이 없으시겠지만 제가 그 정도는 이해해드릴 테니까.
내래 여자 있습니다.
경찰서 가는 순간 기사 날 텐데. 그럼 난 그걸로 매장일 텐데. 이 미... 대가리 쓰고 있네. 그리고 네가 뭔가 착각하는 모양인데 난 잘못한 게 없어, 동훈아.
잘못한 게 없어?
전혀. 네 인생이 나 때문에 지옥이라고? <laughs> 하지 마. 네 인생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지옥이었잖아. 넌 외려 나한테 감사해야 돼. 내 덕에 선생도 되고 이 악 물고 팔자 바꿀 동기 만들어준 게 죄야? 용서? <laughs> 누가 누굴.
아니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 권선징악, 인과응보만 있는 줄 알까?
내가 널 죽여버리든 삶아버리든 내가 네 상대할 고데기를 다시 찾을 거니까.
게임은 끝났다. 자고로 술을 이기기 위해 먹는 자는
음!
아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서 마시는 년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이다.
이제 와서 멋진 척? 아주 광질을 하네.
잠깐. 네가 광질을 알아? 이년아 언니야, 언니!
이복이야?
아, 넌 좀 닥치자. 분위기 보면 모르겠니?
누구?
수지 미용실 이년아! 지연 언니? 그래, 이년아!
근데 난 어떻게 알아본 거야?
우리 엄마가 툭하면 그랬잖아. 아주 광질들을 한다.
그게 뭔데?
아주 지랄들을 한다. 제주도 욕이야. 우리 엄마 제주도에서 물질하다가 서울 와서 잠깐 미용실 했거든. 알지? 그 뒤로 미용실 때려치우고 술장사로 대박친 거. 역시. 아휴, 우리 엄마가 나보다 널 더 예뻐했는데 이렇게 큰 거 봤으면 진짜 좋아하셨겠다.
음, 오랜만이네요.
응. 새로이랑 데이트하느라.
다 봤어요. 바람 맞은 거. 진짜 혐오스럽다.
뭐?
부자가 되면 나한테 와라. 나 힘드니까 장가 부숴줘라. 온통 그냥 다 자기 생각. 그냥 바라기만 하잖아.
네가 네가 뭘 알아.
대표님을 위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냥 계속 그렇게 가만히 있어.
우바투바 덤차부만 바조보보.
그간 고생이 많았겠다고 하시는구나.
그래, 고생 많았다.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뭐 어때?
솔혼이 설간사학도 남불라오지. 올질이 자팝 집어야 바라더라. 시, 아이 무아크 코로나쿤.
내가 죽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. 날 살리려고 애쓴 사람이 있어. 그 사람 생각해서라도 악착같이 살 거야.
바투라쿠 옵시카샤쿠 어전 바르기알라 모모씨 우르굴름비더러.
음.
입이 거칠군.
여자들은 꼭 뭐 맡겨놓은 거 있는 것처럼 <laughs> 툭하면 뭘 달래. 내가 너한테 빚졌냐? 인생이 그래. 좋다 싶으면 갑자기 뒤통수 후려치고.
들개한테 팔뚝 물어뜯길 각오하는 놈이 그 팔로 여자 안는 건 힘들어. 어금니 꽉 깨물고 고통을 견디는 건 있어 보이고 여자랑 알콩달콩 즐겁게 사는 건 시시한가 보지? 나보고 꿔간 돈도 못 받아내는 등신 취급하더니 지는.
민법 제오백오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 수증자가 증여자나 그 직계 혈족에게 범죄 행위를 했을 때 증여자는 증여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수증자인 피고들은 증여자인 원고와 그 직계 혈족인 동그라미 씨를 폭행했습니다. 이인이 공동으로 했으므로 이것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이 항에 해당하는 범죄입니다. 이에 원고는 피고들과의 증여계약을 해제하고자 합니다.
그럼 청구 원인을 변경하겠다는 건가요?
본래의 청구 원인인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취소는 유지하되 민법 제오백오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른 증여계약의 해제를 주의적 청구 원인으로 추가하고자 합니다.
아, 잠깐만요. 혹시 증여 해지를 노리고 폭행을 유도한 것은 아닙니까?
그렇다는 증거 있습니까?
나 때문이라고? 항암하겠다는 애한테 산에 들어가자고 한 게 누군데. 야, 그리고 말 맞다나 희생은 소희가 했지. 넌 어차피 백수였던 거 기억 안 나? 어차피 할 일도 없고 인생 다 접고 동굴 속에 자빠져 있는 거 차라리 산에 들어가는 게 낫다. 솔직히 그 마음도 있었잖아, 너.
와, 진짜 대박이다. 왜? 암도 나 때문에 걸렸다 그러지 왜?
어, 안 그래도 다 나으나 너 때문에 다시 걸릴 것 같아서 나가는 거거든.
그러세요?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. 이 씨발 싸가지 없는 년아.
예, 발 큐나 드세요. 존나, 아씨.
넌 네 주변에 있는 남자들로 성에 안 차지. 너 대학 다닐 때도 내 친구였던 남자애들 결국 다 꼬셔서 사귀어놓고 며칠 뒤에 헤어지면 그만이었지. 난 씨발 매번 너 때문에 친구를 잃었어. 네 그 싼티나는 남자 욕심 때문에.
야, 뭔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나 본데 애초에 걔들은 너랑 남사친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. 나랑 사귀고 싶어서 너랑 친구를 먹은 거지. 그것도 친구냐? 이용당한 거지, 이 병신아? 때려봐,
진짜.
B 지점에 작용하고 있는 힘 모멘트를 모두 가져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A 지점에 작용하고 있는 반력 백이십 뉴턴은 B 지점에 대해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플러스 방향을 그대로 두고요. 위에 있는 삼각형 반력은 아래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
밥 먹자.
지, 지금요?
마음 내킬 때 먹자며. 나 지금 내키는데?
일단 수업 끝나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.
뭐 먹지? 전화할게. 그래도 되지?
뭐 유사시에는?
너도 나한테 반하지 마.
제가요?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.
그건 모르지.
우리 엄마 받았나 보다.
어머니랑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엄마요?
네.
어디 가셨는데?
언제 오세요?
글쎄요. 좀 멀리 가셔서요.
그럼 언제 가셨는데요?
그저께요.
어제 어머니가 받으셨다면서요?
아, 그저께가 아니라 어젠가 보다. <laughs> 마을에 살인사건이 벌어졌나 봐요.
누가 죽었어요?
뭐? 네 아빠랑 내가 애를 죽였어, 여기서.
아, 진짜. 아우, 지겨워. 그러니까 어찌 됐건 여러모로 니네 아빠가 뒤처리를 도와줬어.
아빠가 왜?
애가 죽었다고 소문이 나면 이 펜션이 어떻게 되겠니? 내가 네 아빠랑 논의할 게 좀 있거든? 그러니까 계속 전화 좀 해. 나랑 같이 있다고 문자도 좀 하고. 그래야 놀래서 헐레벌떡 뛰어오지.
나 약사거든? 너 약 먹어. 약. 정신과 소개해줘?
아니, 괜찮아.
네가 괴롭혔지, 우리 아빠.
아니?
그럼 여기서 같이 기다리면 되겠네.
근데 안 졸려? 나 진짜 널 모르겠다. 내가 널 얼마나 좋아했는데.
부탁한 적 없어요. 나 좋아해달라고, 이해해달라고 부탁한 적 없어요. 이젠 나도 마음 편해지고 싶어요. 그러니까 미워하세요, 이제.
너한테 하상수는 대체 뭐였어?
아니야. 그리고 너처럼 동생 생각해주는 사람이 어딨다 그래. 그건 내가 제일 잘 알아.
감사합니다, 점장님. 저 여기서 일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점장님 집에서 지내게 해준 것도 고맙고 저한테 저 이렇게 걱정해주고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 점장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진짜 고맙고 감사하고 진짜 너무 죄송해요, 점장님.
그동안 괴롭혀서 미안. 사과하려고. 화풀 거지? 그래서 말인데 동은아, 이제부터 네가 고데기 열 체크 좀 해줄래?
나한테 왜 이러는데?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아, 지겨워 진짜. 니들은 왜 다 그걸 묻냐? 난 이래도 아무 일이 없고 넌 그래도 아무 일이 없으니까. 지금도 봐. 네가 경찰서 가서 그 지랄까지 들었는데 넌 또 여기 와 있고.
그게 증오야.
뭐? 춤추라고. 음주 가무에 음주만 있고 가무가 없잖아. 그러니까 춤추라고. 수치스럽게. 보고 싶어 죽는 줄? 너 말도 없이 자퇴했더라?
넌 꿈이 진짜 현모양처냐고.
난 꿈이 없지, 동은아. 꿈은 너네가 갖는 거지. 난 너네가 꿈 이루면 돈 주고 부리는 거고.